용이 많아. 용이 많으면 첫째는 뭐냐, 그 사람은 이 계수가 있기 때문에 계수는 약간 사, 이 사교성이 사교성. 예. 그래서 굉장히 사교합니다. 사교적입니다. 인사 막 하고 막 그럽니다. 사교적입니다. 조금 그러고 난 조금 더 내, 내면을 지켜봤더니 어 사교를 하면서도 이 사람은 뭘 챙겨요? 약간 더 실리를, 실리를 챙긴다. 어른 실리를, 실리를 좀 챙긴다. 예, 성품이 처음에 그 모습은 아, 인사를 막 한다 이 말이야. 막 인사하더니 조금 봤더니 뭘 해요? 실리를 좀 챙기더라. 마지막에 갔더니 뭐냐면 본기가 아 결국 내가 대장 되려고 그래. 대장, 중심 이렇게 됩니다. 요게 진, 그래서 진을 보고 우리가 뭐냐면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진을 천간성이라. 천간, 천간성, 천간. 간자가 꾀간자, 꾀간자. 꾀가 많다. 지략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진이 있는 사람들이 꾀가 좀 있, 있어요. 예, 지략이, 지략가다. 그래서 계을목 이렇게 예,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은, 술은 인오술이죠. 인오술. 인오술 딱 하면 아 화구나 화. 화 중앙에 우리가 인오술 오가 들어가 있잖아요. 오를 정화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 정화. 그 다음에 그 계절은 겨울, 가, 가을철이기 때문에 신이 들어가요. 그럼 자동적으로 정신무, 이래, 정신무 됐습니다. 자, 이, 이 술토가 있는 사람 어떠더냐? 자, 우리가 천간 잘 몰라. 그래도 지지만 술이 많더라. 그럼 어떤 성격이 있냐면 일단은 자, 정화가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는 에, 합리적인 생각을 많이, 합리적. 합리적으로. 정화는 예, 그런데 스님 어떻게 합리적인 걸 금방금방이 나옵니까? 그렇게 잘 외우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고, 예, 십성 공부할 때 이 십, 십간에다가 앞에 경금이죠, 경금. 경금을 딱 붙여놓으면, 경금을 대입을 하게 되면 요것이 정관이 되게 돼 있어요, 이게. 항상. 그러면 바로 이 정관이 되기 때문에 합리적이라는 말이 탁 튀어나와요. 연습해 볼까요? 아, 계수는 경금을 요 대입해봐요. 그러면 금생수하니까 상관이 돼, 상관. 상관은 사교. 다른 거 몰라도 사교 이렇게 하나 탁 튀어나오면 돼요. 정화 좀 전에 배웠잖아요. 경금을 대입해봐요. 그러면 이렇게, 극, 이렇게 극하잖아요. 어, 이렇게 극하니까 뭐예요? 요거는 예, 정관. 정관하면 아, 법을 지키는 사람이구나. 합리다. 합리적이다. 뭐 이렇게 다들 많이 많이 안 하도 하나 정도는 기억해도 돼요. 을. 을을 경금이 대입하면 정재다, 정재. 정재니까 정재니까 뭘 해야 돼요? 정재니까 굉장히 예, 치밀하면서도 치밀하면서도 뭐가 있냐면 실리를 챙긴다고 유명해서요. 실리를 챙기고 치밀하다. 어. 또 신금 경금을 대입하니까 이건 겁재가 돼. 겁재. 그래서 신금이 있으면은 어, 다른 사람하고 뭐 해요? 경쟁을 하려고 합니다. 경쟁, 경쟁적이다. 예. 병화는 경금 대입하여 편관이 되겠어. 편관. 편관은 어 스트레스지 뭐. 어, 스트레스가 많다. 경금임은 아까 말한 대로 지혜라고 딱 튀어나왔잖아요. 왜? 식신이거든. 그래서 십성으로 바로, 바로 변, 변환을 해갖고 알기 때문에 지장간은 빨리빨리 답이 나오는 거야. 여러분이 이제 그래서 나중에 지난번 시간 십성 중요하다고 그랬지요? 다음에 또 십성 공부 또 할 거예요. 반복 자꾸 할 거예요. 십성을 자꾸 해야 뭘 풀 수 있다? 오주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예. 사주도 풀 수 있고. 모든 게 십성에, 십성이 이제 통변에 꽃이야, 꽃. 통변의 꽃이 십성이요. 통변을 잘하면 완전히 이, 하면 십성이 환하면요, 너무 통변을 잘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경금은 같은 글자가 똑같은 글자는 요 비견되겠죠. 비견. 음, 비견이다. 그럼 식신하면 지혜 글자 하나 더, 더 하나 더 붙이면 연구라고 딱 기억을 해놔요. 많은 기억할 필요 없어요. 한, 한 개 정도만 기억해놔도 돼요. 자, 비견은 뭐 그야말로 주체지, 뭐 주체. 예, 주체지. 나쁘게 말하면 고집. 자, 갑목은 경금이 대입하면 요거는 편재, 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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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재 뭐냐면, 편재는 내가 관리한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관리하는 거야. 관리. 전체 관리해놔요. 전체 관리. 내 마음대로 관리하는 거예요. 내가 대장이에요. 자, 다 그러면 다시 아까 돌아가네요. 어, 상관 이렇게 나왔네요. 합리 배웠지요? 이렇게 사교 합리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실리가 됐죠. 여기 정재이기 때문에 바로 경금이 대입하니까 예, 정재가 됐다. 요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예, 신금은 겁재성이잖아요. 겁재성. 그러니까 겁재성이다. 겁재성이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질투도 하고 좋게 말하면 경쟁이고 나쁘게 말하면 질투까지 합니다. 그래서 정신무. 그래서 술이 우리가 말하면 자, 요거는 물상으로 말하면 개다 개. 월월월 지는 개다 개. 요건 용이고. 자, 그래서 개란 놈은 일단은 정화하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한번 한번 주인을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충성합니다. 예, 충직하는 겁니다. 이게 이 술이라는 게 충직한데 자, 잘하면 물어요. 싸납게 물어버려요. 그리고 이, 이 정화가 이, 서, 이 지장간 사이에 지장간끼리 사이가 안 좋아. 정화가 신금을 녹이고 있어요. 그, 그걸 해. 요 놈은 진토로 사이가 좋아.
수생목 하잖아요. 그러면 진이 성격이 너그럽겠어요? 술이 너그럽겠어요? 진이 서, 성격이 좀 너그러운 거예요. 유연하다. 유연하고 쉽게 말하면 조금 느긋한 편이에요. 근데 술토는 뭐냐면 철창에 갇힌 개야. 왈왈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에 늘 얘기했지만 지지에 요놈 사화하고 요놈 술토가 많이 있는 사람들이 성격이 굉장하게 뭐가 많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뭐가 많아? 굉장하게 예, 고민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 특히 이거는 술, 술토가 있으면 예, 생각이 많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술토가 많은 사람 사주에 술이 한, 한 두세 개 반딱 <laughs> 보이면 벌떡벌떡 뛰는 사람이 많아요. 네, 구다는 사람. 예, 술토가. 그래서 술이 원래가 예, 그거 한다 그러잖아요. 뭐 재주 부린다 그러잖아요. 재주 부리고 하기 때문에 벌떡벌떡 뛰는 걸 많이 해요. 재주를 좀 부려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 근데 신들린 사람들 왜 신을 들이냐면요. 가만히 있으면 죽어. 신병이라는 거는 막 내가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라고 움직이는 거예요. 작두 타고 하는 건 내가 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왜 신명이 내려오잖아요. 신명이 내려오면 막 신이 부리는데 가만히 있으면 죽어. 그래서 죽는단 말이에요. 신병이 나면 신병을 해결 못하면 죽어버려요. 그래서 대개 신병이 있는 분들은 사주를 가만 관찰해보면 잘 흐르는 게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 딱 막혀 있는 거예요. 대개 딱 막혀 있는 거를 어떻게 해요? 뚫어줘야 돼. 뭘 뚫어줘야 돼? 뭐 구슬해가 뚫든지 <laughs> 뭐 그렇지만 스님이 돼갖고 구슬해가 뚫으라 하는 말할 수 없고 우리는 기도해야지, 그죠? 절에서는 기도를 해서 마음을 수양을 해서 뚫어주, 뚫어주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게 개운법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는 구체적으로 이제 사례가 나오면 스님이 그런 걸 쭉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아, 재밌는 사례도 많아요. 그래, 어떤 분들이 이렇게 자기가 시, 신을 받, 받았는, 받아야 한다는데 도저히 신을 풀어먹을 사람이 있고 못 풀어먹을 사람이 있거든요. 우리, 우리 신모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라 그래요. 하면 된다고. 그럼 그게 아니에요. 그게 저, 안 되는 사람도 안 돼요. 요새 선거 때가 되니까 얼마나 전화가 많이 오는지 정신이 없어요. <laughs> 내가 스트레스 받지. <laughs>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정신문대 요렇게 요거는 아까 뭐 스트레스가 많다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요거하고 사화하고. 예. 또 중간중간 가다가 지금 이 얘기해도 여러분 잘 기억이 못해요. 또 중간 하다가 또 설명할 때 그때 또 한 번 들어요. 계속 내 얘기가 반복될 겁니다. 앞으로 똑같은 말이. 그래서 나중에 처음에 어, 어렵다 해도 나중에 한 몇 달 듣고 나면 귀에 막 들어와요. 언제는. 예.
자, 축. 축은 사유축이죠.
네.
자, 사유축은 중간 글자가 그야말로 뭐에 들어갔어요? 유요, 유. 사유. 그러니까 요는 유가 들어가요. 유. 유니까 유 대신에 신금. 음. 신금. 자, 그 다음에 이 계절은 겨울철이잖아요. 겨울철 자잖아요. 자 대신에 계를 써야지. 예, 계. 그러면 신계. 예. 그 다음에 미는 맨 처음에 미가, 어, 이게 축, 축 설명드릴게요. 축은요. 축이 사주에 많이 있는 사람들은 축은 옛날부터, 자, 봐요. 이 모양이 축자 글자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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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어 있는 여기에 꼭 사람 죽으면은 관 속에 딱 묶어놓은 모양이에요. 여기 하나, 둘, 셋. 여기서 관을 뜻해, 관. 그래서 이 조상을 뜻하고 조상님들한테 좋은 그런 게 기운이 아니라 액, 예, 안 좋은 것, 이런 기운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축이 글자가 세 개 있다. 그럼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사주를 딱 봤을 때 우리가 뭐 이제 공부를 아까 자, 자평문을 할 때에는 뭐 일간을 잡아서 뭐 용신을 찾고 뭐 이래 하지만 이제 이렇게 스님한테 강의를 듣고 나면은 여러 가지 다 가르쳐 드려요. 어, 글자가 축이 세 개구나. 아, 문제가 있어. 정신 이상이 있어. 응? 해가 세 개다. 분명히 정신병 많이 정도가 해가 세 개인 사람들. 원리가 나중에 다 나와요, 그게. 해는, 여러분, 해는요, 돼지잖아요. 돼지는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먹을 때는 돼지 맛있잖아요. 최고 좋잖아요. 그 죽는 사람 돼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지가 좋, 좋나 나쁘나? 칼 맞아 죽잖아. 알겠지요? 그래서 통변하는 거예요. 칼 맞아 죽는 거예요. 비운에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세 개다. 어, 문제가 있지. 그래서 정신 이상이 많이 온다. 그게 업병이라고 그래요. 업병. 전생에 업을 많이 지기 때문에 이 생에 오고 해가 이렇게 쭉 세 개 달리는 사람이 하필이면 다른 사람 한 개 달리는, 자기는 세 개나 달려가 있어. 해 두 개만 있어도 작용이 일어나요. 잉? 해가 두 개만 있어도 작용이. 특히 월지, 월지일지가 두 개 겹치면 큰 작용이 일어난다. 이거는 제가 그동안 연구를 많이 하고 많은 감명을 하고 난 다음에 저는 또 그 학자이기 때문에 연구를 정리해서 강의를 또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예, 기록해 놓은 게 있어요. 시-, 실무 저는 다 데이터로 나눠놓거든요. 예, 그런 거 보면 그 많이 나온다. 자, 어쨌든 이 신계의 이 신금은 신금이 개가 있을 때 요 사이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예, 금생수, 그 다음에 예, 요 토, 토가 용운이죠. 어, 그래서 이 토는 어쨌든 간에 말씀드리면 토는 원래가요, 땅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여서 원래 토에 기토가 있는 분들은, 일간에 기토가 있는 사람들은 성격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기토. 기토 좀 부드럽단 말이에요. 근데 요렇게 예, 지지에 축이 있어서 되는 거는, 축은 뭐냐면 동토야. 얼음 땅. 땅이 별로 쓸모가 없어. 어, 땅이. 그래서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물이 있고, 이기 때문에 기토가 제 역할을 못한다. 대신에 옆에 있는 이 정화는, 미토는 얘는 해묘미. 해묘미는 목국이죠. 해묘가, 묘, 묘. 묘가 들어갔다, 중간에. 그러니까 이거는 지장 맨 처음에 을이 들어가야 돼요. 을. 그 다음에 여름철이기 때문에 정화가 들어가 있어요. 봉기는 기토. 그러면 미토는 어떤 분이냐 하면, 미토는, 미토가 사주에 토가 이렇게 미가, 미가, 미가 많아요. 그 물기가 하나씩 바짝 말았지요. 물이 하나도 없잖아. 근데 미토가 있는데 사주에 물이 하나도 없어. 그럼 여자다. 애기 못 낳아. 물이 없는데 어떻게 애기를 낳아? 이 조화가 딱 돼 있어요. 이거는. 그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물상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 나타나고, 여기서는 미토에다 위에다가, 위에다가 보세요. 자, 개를 붙이면 개미가 되고요. 어? 신을 붙이면 신미가 되고, 음을 갖다 붙이면 돼. 기로이면 기미가 된단 말이야. 또 정을 붙이면 정미가 되고, 또 뭐 있나? 을미가 있네. 이런 식으로 요 미토가 기본 바탕은 돼 있으면서 위에 천간이 뭐가 오늘 따라가지고 이 글자가 다 이렇게 이제 이게 변화하는 거예요. 변하는데 그래도 밑에 미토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그걸 잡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편관이 됐고, 요 놈은, 요거는 이제 편인이 됐고, 요 놈은 비견이 됐고, 요 놈은 또, 어, 식신이 됐고, 요 놈은 뭐가 돼버렸어요? 을미니까. 을미. 을미는 이거는 저 편재가 됐잖아요.
편지.
그래서 여기서 딱 백호살을 찾아나면 여기 백호예요. 백호. 백호. 자, 미토는 어떤 의미냐면요. 미토는 중국에서 볼 때 미토는 여름철에 소-, 속합니다. 사오미. 그 계절이 어떤 계절이냐면 황하가 범람할 계절이에요. 황하가 범람하면서 사람들이 집이 떠내려가요. 떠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다 떠내려가고 알몸만 남죠. 알몸. 그래서 미토를 가만히 이, 이 보면요. 사람이 알, 옷 벗고 누워있는 거예요. 딱.
미토가. 역마라 하기도 하고 하지만 물, 물 형상은 미토는 빨아먹고 누워있다. 그러니까 미래 감정 왔다. 미래, 우리 오주도 막 하겠죠. 미래 감정 왔다. 빨아먹고 이제 완전히 이제 말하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laughs> 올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 것도 참고하면서 이, 지금 이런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데 이제 스님이 막 강의해놓은 내용을 하나하나 주워 들었단 말이야. 그 메모도 해놔놓고 이것들 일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 탁 사람이 왔어. 왔는데 딱 봤더니 어, 얼미시야, 얼미시. 얼미, 얼미시야. 백호가 두 개 있잖아. 돈 때문에 완전 망했네. 돈 때문에 완전 망했네. 거지 됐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딱 오자마자 그 사람 앞에 놓고, 아이고 오늘 오신 손님 많이 힘드시겠네요. 왜요? 다 떠내려가 버리고 현재 내 몸만 홀로 남았네. 이렇게 표현을 해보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 막 박수 치고 난리 난 거예요. 어, 통변은 쉽게 통변하는 겁니다. 알겠죠? 통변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요런 그 물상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좀 한답시고, 아이 거지 됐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 거지 됐네 표현하다 거지 됐네 하면 안 된다고. 바로 표현할 때 적나라하게 모두 물 다 떠내려가고 몸만 홀로 남았네요. 이렇게. 자, 여자분 와서요. 사주 관성이 굉장히 많아요. 어, 옛날 우리 책대로 얘기하면 아, 시집 여러 번 가게 생겼네. 막 이렇게 하는 게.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럼 어떻게 말을 바꿔야 돼? 팁 하나. 아이고, 오늘 손님은 남자분한테 인기가 참 많아요. 이렇게 입이 째져요. 좋아가지고. 그렇다면 똑같은 말인데 그렇다니까. 남자 인기 참 많아요. 이, 음. 그게 어쨌든 간에 표현하는 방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는 많이 <laughs> 연구를 좀 해야 돼요. 같은 거라도 표현 방법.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좀 그때그때 사례를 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지장간도 알고 보면 이 지장간이 뭘 알고자 하는 거냐면 우리 마음을 알고자 하는 겁니다. 불교는 마음이잖아요. 그죠? 마음을 공부하는 학문이죠. 우리 불, 불교 마음을 깨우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글자들이 내가 없는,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알아야 됩니다. 우리 몸속에는 열두 가지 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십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우리는 소우주예요. 우주. 우주에는 음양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모든 것이 우리가 이 몸속에 다, 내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한 업연 하나의 인연 때문에 내가 사주를 타고 그 여덟 글자를 타고 나서 그렇지, 그 잠재적 속에 우리 말하는 아뢰야식이라는 속에 <laughs> 스님들에게 조금 할게요. 진도 올라갈게요. 팔식이라는 아뢰야식 속에 이 수많은 뭐가 있다? 음양 관련 이런 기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아차림해가지고 현재 그걸 하나를 내가 무슨 마음이 일어나는 걸 뜯어내면 알아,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단점, 장점이 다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운이 좋다. 운이 좋다 말은 뭐냐면, 운이 좋다, 지금 운이 전개 좋다 이 말은 뭐냐면 자기 장점이 막 돋보이는 거예요. 그때 운이 좋은 거예요. 근데 운이 나쁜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운이 나쁜 사람은 자기 단점이 막, 막 드러나가지고 난리지. 그때 운이 나쁜 거예요. 그럼 개운이 뭐냐? 개운은 항상 내가 단점을 알아서 자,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알아서 계속 알아차려서 계속 바꿔나가면 개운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개운의 요령은 바로 내 마음에 있는 단점을 찾자. 그래서, 그래서 뭔가 하면 사주를, 자기 사주를 잘 알자 이거예요. 내 사주를 내가 잘 알면 나의 단점을 알 수가 있고, 나의 운이 사람이 좋고 항상 좋, 사람이 일 년으로 또 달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대운 세운 따라 다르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그 방향성이 항상 좋다가 나쁘다가 하지만, 내가 뭘 알면 나 자신을 잘 알고 있으면은 쉽게 경착륙이 안 하고 연착륙하는 겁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그걸 그 목표로 가지고 우리가 상담을 해주는 겁니다. 그게 제가 그동안 연구한, 한 십오 년간 연구한 결론입니다. 아시겠죠? 예, 제 연구 결론은 누구나 우리 마음속에 다 뭐냐면 좋은 거 나쁜 거 다 가져 있다. 가져 있는데 그 중에서 운이 나쁠 때에는 나쁜 것이 활동을 많이 하고, 좋을 때는 좋은 게 활동을 많이 하더라. 그동안 다 내가 상담을 해보니 그렇더라 이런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부처님 제자로서 항상 운 나쁘면 피해 다니고 좋을 때만 나갈 수는 없단 말이야. 사람들한테 좋게 예, 안내를 해줄 방법은 뭐냐면 그 성격을 완전 뜯어 고칠 수는 없어요. 그게 물론 고칠 수, 고치려면 어마어마한 노력이에요. 자기 성격을 하나 고치려면 평생 일생을 살아도 바꾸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수행자들은 특별히 바꿀 수 있잖아요. 왜? 계속 알아차리면 하니까. 기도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그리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조금은 바뀔 수 있는 그 부분을 예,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그럼 그 한 인연으로 또 뭐 금생에도 잘 지낼 수도 있고 다음 생에 또, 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래서 이 지장간이, 지장간과 사실은 이것이, 에, 저희, 제가 이제 그동안에 공부, 저 공부하고 연구하고 한 결론이 아까 말한 대로 모든 사람 속에는 이 지장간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다 들어있더라. 그런데 사주를 가지고 내가 태어날 때는 그 최근의 인연 있잖아요. 그 전생 인연 때문에 그거만 가져 나온 거지. 다 있다. 그러면 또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 대운이 어릴 때부터 대운이 지나가요. 이렇게 대운이 지나가면서 내 사주에 없는 대운이 오잖아요. 내 사주에 없는 대운이 오면 그때 내가 학습이 됩니다. 십성이 내가 관살이 없어요. 관살이 없는데 어릴 때 관살이 없다. 아주 좋은 거예요. 어릴 때 관살이 오면 관살이 오면 힘들잖아요. 힘든 관, 관, 관살을 딱 겪으면 내가 학습이 돼가지고 그 사람은 관이 사주에 있는 것 같은 결론이 되는 거라. 근데 우리 사주를 공부를 깊이 모르신 분들은 현재 있는 것만 보잖아요. 근데 이제 연구를 오랫동안 이제 해보니까 어려서, 어려서부터 지나온 그 이 과정을 딱 봤더니 그거 다 지나왔어, 이게. 그러면 그걸 학습이 돼 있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노인이 되잖아, 노인. 노인이 돼가, 노인이 돼가 아주 노인 되고 나면 다 망구풍상 다 겪었잖아.